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입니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어, 월요일이라서 이제 시작하는 듯한 느낌이긴 한데, 어, 날짜로는 또 마지막 날이라서 여러분들과 또 이번 주 매매할 그 종목들, 공부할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장은요, 지금 현재 시장은 장기적인 어떠한 그 이 매매 패턴으로 이어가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단기 포지션으로 빠르게 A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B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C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자꾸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로테이션으로 계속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한 종목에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 아, 지금 많이 눌려 있는 상태다. 이만큼 올라갈 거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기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주가가 움직이지는 않죠. 음. 그래서 어찌되었던지 간에 에프오엠씨라고 하는 어, 이슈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현재 어떤 그 이 지정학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레고랜드로 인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국채 시장에 나, 나온 국채들이 팔리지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시장일수록 자동 매, 자동 매도, 자동 매도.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지금 현재 수익이 난 종목들이 여러 종목이 있어요. 그죠? 우리 오픈방에서 매매하는 종목들 여러 가지 어, 수익이 났는데, 어, 지금 예를 들어서요. 까나리아, 카나리, 카나리아 바이오. 어. 자, 이거요. 여러분들 매수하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자동 매도 걸어 놓으셨다라고 하면은 얘는 사골주예요, 사골주. 그죠? 사골주예요. 순식간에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올려버리는데 오늘 몇 프로까지 올-, 올림이 나왔어요? 한 육, 칠 퍼센트까지 올림 나왔죠. 그죠? 여러분, 오 퍼센트가 작아요? 오 퍼센트가 작습니까? 절대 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루에요, 십만 원 가지고 하시던 오십만 원 가지고 하시던 오 퍼센트씩 계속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 낸 다음에 여러분 매도, 자동 매도 된 다음에 어떻게 돼 있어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 <laughs> 장찌님은 계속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하는데 저는 뭐라 해요? 아, 내려라 내려라, 좀만 더 내려라. 한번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금 잡으려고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밑에서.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우리 한번 수익 실현하고 얘가 내려와서 체결되고 다시 올라가면 우리가 정해놓은 목표가까지 얘가 갈, 갈 테니까 그러면은 수익을 몇 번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내가 크게 먹어야지. 아, 오늘 조금 반등 나오는 시장 같은데 야, 내가 십 퍼센트 먹어야지, 이십 퍼센트 먹어야지. 이거 욕심이란 말이에요.
짧게 짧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빠르게 수익을 내고 여러분들이 어, 종목 교체를 하실 수 있게끔. 오늘 그 데드 뭐였나요? 그 종목도 올라갔죠. 그죠? 그리고 어, 오전에 바로 단타 들어가서 팜스토리. 어? 여러분 하루에도요 정말 매매할 종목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해서 지금 현재 이 영상 우리 오픈방에 안 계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전화하시면 제가 전화 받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세요. 네, 또는 주학타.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오픈방, 예, 소수 정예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시고요. 오셔서 어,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로 어, 주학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끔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볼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살펴볼 종목 코리아 에스이예요. 코리아 에스이인데 어? 아니 매니저님, 네? 아니 매니저님 이렇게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가 있는 거 잘 매매 안 하시잖아요. 맞아요. 저는 위에 있는 거 매매 안 합니다. 아, 위에 있는 거 매매 안 해요. 굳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종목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입원해 있을 때 이렇게 언급드렸단 말이에요. 요때도 언급드렸고요. 그죠? 상, 그죠? 상. 이때는 이, 정확한 상은 아니었지만 점상 같길래 아 여러분 이거 다시 들어갈 어, 타이밍 나옵니다. 차라리 이때 들어갔어야지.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왜 가지고 왔냐면요. 이 코리아 이 에스이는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는 종목이에요. 자, 어떠한 이슈가 있습니까? 리튬 플러스가, 그죠? 리튬 플러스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리튬 플러스, 그죠? 리튬 플러스가 코리아 에스이의 최대 주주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최대 주주가 돼서, 즉 결론은 뭐예요? 뭐 얘네가 뭐 최대 주주가 되고 뭐 사명을 변경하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뭐예요? 그렇죠. 리튬 관련 주란 얘기예요. 이 리튬에 관련되어 있는 거는 일론 머스크도 얘기를 했지만 돈을 찍어내는, 돈 찍어내는 면허라고, 그죠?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현재 이 리튬의, 리튬 가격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 몇 개월치의 수주가 밀려 있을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이 코리아 에스이를 중심으로 해서 수산화 리튬의 생산 공장 투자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리튬의 전문적인 기업으로 분명하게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흐름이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이 요렇게 이게 얼마예요? 천 원, 이천 원짜리였어요. 근데 지금 만 팔천 원 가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해먹을 수 있는 자리죠. 그죠? 충분히 해먹을 수 있는 자리인데 계속적으로 얘네들은 지금 현재 올리면서 해먹고 또 올리면서 해먹고 계속 이슈를 가져다가 우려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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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안목으로 어, 이 어떤 종목을 바라보게 돼서 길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수익 내고 다음 종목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내고 또 다음 종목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내고 또 다음 종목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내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고 불안불안할 때에는 힘 있는 놈들 사이에서 매수가 잡아가지고 진입해볼 만하다 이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가 이놈한테 들어가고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다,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다, 아 현재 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이니까 내가 이만 원대까지 얘를 들고 가겠다, 이게 아니라 짧게 짧게라도 십 퍼센트가 됐던 십이 퍼센트가 됐던 수익을 빠르게 빠르게 내고 다음 종목으로 갈아탈 수 있게끔 그러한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와이티엔도 보세요, 여러분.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도 아이 왜 이래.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자, 보시면요. 얘는요, 반대죠. 지금 이렇게 모-, 모아왔다가 쭉 올린 상태에서 내려오면서 털고 있다고. 지금 털고 있는 중이에요, 물량을. 그런데 코리아 에스이는 지금 현재 추세를, 자, 추세 아랫라인에서 이렇게 그어보세요. 이렇게 그으셔도 되고요. 또 요 저점과 요 저점을 잇는 거예요. 이렇게 그으셔도 되겠죠. 그러면 현재 이 추세 안에서 얘가 지금 놀고 있잖아요. 보시면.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추세 안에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니까요. 음. 올라가는 놈을 따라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올라가는 놈을 여러분 어, 아이고 따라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어느 정도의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얘를 어떻게 한다? 그렇죠. 추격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이요, 여러분. 단순하게 책을 몇 권 읽고요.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매매 기법이요.
아니, 물론 좋은 것들도 있죠. 하지만 해보세요. 될 것 같습니까? 안 돼요. 왜냐면 책 몇 권 읽고 매매기법 몇 번 본다라고 해갖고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뭐가 밑바탕이 돼야 돼요? 경험도 밑바탕이 되어, 되어야 되고요. 이 경험이 밑바탕이 되어야지만 종목에 관한, 어, 대해서 신뢰, 즉 믿음이 간단 말이에요. 아, 너는 갈 거야. 그래, 너 좀 눌렸어. 그래도 갈 거야. 왜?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바로 여러 가지 나만의 기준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대부분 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는 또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그러한 종목의 타이밍을 또 잡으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시자고요. 아시겠죠? 자, 해서 여러분 공부는요, 주식은요, 주식은 학습이 병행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계속적으로 수익 내시기가 어렵습니다. 감으로 하는 매매, 예측으로 하는 매매 한계가 있어요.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원포인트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주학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오픈방 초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일 어, 좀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서 좀 마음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고인들의 명복을 좀 빌고요. 어, 우리는 계속해서 매매해 나갈 수 있게끔 공부, 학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